안녕하세요. 전국에 있는 우리 아기 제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 들어가는 부분의 테마는요, 이제 포화수증기량 곡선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 그 내신 특강을 통해서 3학년 1학기 과정이죠. 내신 특강을 통해서 포화곡선, 여기 내용 보이시죠? 요거에 대한 설명 사실 해드렸어요. 해드렸는데 오늘 들어가는 QR코드의 영상이 사실 이게 메인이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사실 예제예요, 예제. 근데 이걸 제대로 풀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내용을 모르면 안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앞쪽으로 들어가는 포화수증기량 곡선 그 분석하는 방법에 대한 그 팁을 아주 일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고요. 요거를 토대로 해서 예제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시험 문제상에서 얘네들이 나오게 될 건데, 이제 그림 자료라든가, 이제 그림 자료보다는 사실 그래프가 나올 가능성이 훨씬 더 크기는 한데, 이거를 보여주고 너희들한테 실제 수증기량, 그러니까 현재 수증기량 얼마니, 포화 수증기량은, 그럼 이슬점은 얘네들 지금 현재 상태가 어떻게 돼? 이런 것들을 이제 물어보게 될 거예요. 거기에서 문제를 조금 더 꽜다. 그러면 요렇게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점순위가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A로 들어가는 점순위에서 B로 바뀐다라고 하면 이제 현재 수증기량, 그 다음에 포화 수증기량, 이슬점이 어떻게 변하는 거야? 라고 물어봤을 때 다 대답할 수 있으셔야 되거든요. 이거는 너희들 이제 학교에서 수행평가로 이제 쪽지 시험을 칠 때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 잘 챙겨 놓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수행평가도 내신 반영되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자, 우선은 이쪽에 나와 있는 왼쪽 그래프를 먼저 우리가 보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그래프에 이제 점순위가 주인공이에요. 보이시죠? 점순위? 여기에서 그대로의 포지션을 읽는다라고 하면 1번과 2번이 읽혀요. 그래서 1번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쭉 내려와서 X축을 읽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기온을 체크하는 건데, 현재 포지션의 기온을 체크한 거기 때문에 현재 기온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Y축으로 쭉 현재 포지션에서 그대로 가게 되면 2번이 <laughs> 나오게 될 건데, 2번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수증기량이에요. 수증기량. 그러니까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수증기량. 이 공기 안에서 실제로 물방울이 얼마만큼 차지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그 수증기량을 우리가 보겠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3번하고 4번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현재 포지션은 사실 아닙니다. 그러면 이 중간으로 들어가는 포화곡선에서 한 번씩 튕기게 될 거거든요. 튕기는 거. 그래서 3번은요, 이제 X축으로 쭉 내려와서 튕겨서 밑으로 내려와서 3번을 읽게 될 건데, 3번으로 들어가는 부분도 여하튼간 기온이에요. 근데 1번이 현재 기온이었었잖아요. 3번은 이슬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기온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슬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4번으로는 위로 올라가서 튕겼어. 그쵸? 그러면서 수증기량을 읽어줄 수 있는데, 이거는 몇 마리의 물방울까지 태울 수 있는지 그 좌석수, 포화 수증기량을 보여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밑에다가 다 적어드렸는데 여기 지금 보면은 실제 수증기량, 현재 수증기량을 선생님이 학생 수로 비유를 했고요. 그 다음에 포화수증기량은 좌석수로 비유를 했었죠. 요거는 내신 특강에서 이미 다 설명했던 부분이니까 따로 자세히는 얘기를 하지 않을 거지만, 그러니까 강의실 안에 의자가 있을 거예요. 그걸 좌석수라고 표현할 건데 이 강의실 사이즈에 따라서 앉을 수 있는 좌석수도 정해지겠죠. 지금 이 강의실에는 20명이 앉을 수 있어. 그럼 그 좌석수는 20이 되는 건데 그걸 이 그래프상에서 해석을 한다라고 하면 포화수증기량이 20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거기에 실제로 앉아있는 학생이 예를 들어서 5명이야. 그러면 그 학생 수가 뭐가 되는 거예요? 실제 수증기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5명이 앉아있는 거죠. 그 안에 있는 물방울이 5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20좌석인데 5명밖에 없다는 얘기는 15좌석이 빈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꽉 차 있는 게 아니거든. 이런 경우를 우리가 불포화 상태다 이렇게 표현해요. 20좌석이 있는데 20명이 그대로 와서 딱 앉았다. 그럼 포화 상태. 20좌석밖에 없는데 뭐 30명이 왔다. 그럼 10명이 못 앉고 나가야 되잖아요. 그쵸? 이런 경우에는 너무 과하게 왔어. 그래서 과포화 상태. 이렇게 우리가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은 이거는 그래프가 되는 거고 이 오른쪽에 나와 있는 UI 같은 경우는 그림으로 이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표현을 한 내가 만든 그림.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은 사각형으로 박스 처리해 놓은 부분이 이 공기의 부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공기의 부피가 지금 두 가지의 예제를 볼 거거든요. 현재 온도가 30도씨일 때, 현재 온도가 20도씨일 때 두 개의 케이스예요. 그래서 현재 온도가 30도씨라고 하면 30도씨에 해당되는 공기 부피를 우선은 먼저 체크를 하세요. 그럼 앉을 수 있는 좌석수가 몇 개인지 여러분들 일일이 하나하나씩 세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다 세준다라고 하면 12좌석이 나와요. 그게 좌석수, 포화 수증기량이 되는 거야. 그람으로 써줄게요. 자, 그 다음에 실제로 앉아있는 학생 수, 그게 이제 현재 수증기량이 되는 건데, 앉아있는 학생은 총 6명이 앉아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6g. 그쵸? 자, 그 다음에 지금 현재는 얘네들이 이슬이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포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럼 포화 상태를 만든다라고 했으면 지금 30도씨일 때는 공기의 부피가 요 정도지만 온도를 낮춰서 이 공기의 부피를 점점 점점 줄어들여 주면 30도에서 20도가 되는 순간 딱 맞죠? 앉을 수 있는 좌석수가 6개인데 또 기분 좋게 6명의 학생이 여기 앉아 있어요. 그쵸? 그러면 20도씨가 되는 순간부터 이제 물방울이, 이슬이 만들어지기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래서 아, 지금 현재 온도는 30도씨지만 20도씨로 온도를 낮춰주게 되면 여기에서 포화 상태가 돼. 그 20도씨에서 이슬이 만들어지기 시작하지. 요거를 우리가 이슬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상태는 어떤 거예요? 의자가 12좌석인데 6명만 앉아 있어. 그치? 그러면 12명이 들어와서 앉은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포화 상태는 아니죠. 불포화 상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현재 온도가 20도씨일 때를 한번 볼게요. 아까는 30도씨였기 때문에 가장 큰 박스 내부 안에 있는 사정을 우리가 봤었다라고 하면 요번에는 현재 온도가 20도씨예요. 그러면 중간으로 들어가는 요 박스 있죠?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빨간색으로 표시를 좀 해볼게요. 이 박스 내부를 보는 거예요. 6좌석이 최대한 앉을 수 있는 좌석이에요. 그러니까 좌석수 6좌석. 아까하고는 좀 다르게 줄어들었죠? 그렇죠? 온도가 낮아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여기 앉아있는 학생 수도 딱 얼마야? 6명이네. 6g. 그 다음에 이슬점? 지금 현재가 이슬점이에요. 이슬점이기도 하면서 현재 온도가 20도씨이기도 한 거죠. 그렇죠? 동일합니다. 여기서 온도가 조금만 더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이슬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상태는 6좌석에 딱 6마리 들어와서 앉아 있으니까 아, 포화 상태구나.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되시죠? 자, 그럼 오른쪽으로 넘어와서 이제 그래프 분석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해볼게요. A에서 B점으로 이동을 한다라고 했을 때 요 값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우리가 볼 거거든요. 이쪽에서 설명할게요. 제가 지금 목이 아파요. <laughs> 목소리가 안 나온다는 얘기가 아니라 목이. 자, 이게 지금 보면 A에서 B로 넘어왔어요. 현재 수증기량을 볼 거예요. 현재 수증기량은 현재 포지션에서 Y축 읽어주시면 되거든요. 여기에 있었던 아이가 결국에는 이쪽으로 이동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아, 얘네들은 증가했다는 얘기구나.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포화수증기량이라고 했을 때는 한번 튕기라고 얘기했었죠. 튕겨. 그죠? 그럼 위로 올라가서 튕겨가지고 요걸 읽어줄 수 있고, 얘도 위로 올라가서 튕겨가지고 요걸 읽어줄 수 있어요. 요 값에서 요 값으로 지금 어때요? 좌석수가 늘어났거든요. 그러면 결국에는 포화수증기량도 어떻게 된 거다? 늘어난 거다. 이슬점은? 이슬점은 요렇게 튕겨야 되지. 요렇게. 요렇게 가서 여기서 튕겨서 요게 A에 해당되는 이슬점. 그 다음에 얘도 요렇게 가서 요렇게 튕겨주게 되면 이게 B에 해당되는 이슬점. A에서 B로 이동했다라는 것은 이슬점도 아, 어떻게 됐구나? 증가했구나. 요렇게 우리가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래프로 물어볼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죠. 현재 수증기량, 포화수증기량, 이슬점, 상태, 그 다음에 점순위 두 개를 보여준 상태에서 A에서 B로 만약에 이동하게 되면 어떤 것들이 변하는지, 그 다음에 내신 특강에서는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도 선생님이 찝어드렸어요. 그 서술형 문제는 단골이에요. 여러분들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우리 이제 그래프 분석에 대한 부분은 이게 다예요. 더 이상 나올 게 없습니다. 이것만 여러분들 확실하게 이해를 한다라고 하면 이 포화수증기량 곡선으로 들어가는 문제는 다 맞출 수 있으세요. 내신 특강을 듣는다라는 조건이 반드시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끝까지 완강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자고요. 안녕.